지금 삼남중 친구들을 만나기 직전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, 삼남중학교 친구들이 꿈과 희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저도 이 삼남중학교 친구들이 꿈과 희망을 또 알차게 키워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나이 차이가 좀 나서 제가 잘 가르쳐 줄까가 의문인데 2교시 때 열심히 해서 보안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전달해주고 싶습니다.
표현하고 있나요?
별 표현하려고 그랬는데 안 떨어지네.
아, 점 하고 있는 게 별이에요?
네.
어땠어요, 소감?
아, 재밌었어요.
어떤 점에서 혹시 재밌었나요?
아, 제가 만든다는 게 재밌었습니다.
어떤 걸 표현했어요?
아, 저 밤이요.
밤이요? 혹시 별도 넣었나요?
네.
혹시 보여줄 수 있어요?
아니요.
어디 있나요? 어디 있나요?
안 됩니다.
거죠?
와, 나 명예까지 걸고 해야 한 거야?
네, 컴공의 명예를.
너무하네.
유니스트 컴공의 명예를 걸고.
야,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, 근처에서.
잼민이.
박유민 닮았다.
잼민이다, 잼민이. 잼민이.
잼민이, 박유민이야, 유민, 유민.
딱 쳐다봐요. 좋아요. 전체적으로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뭐가 제일 재밌었나요?
이거랑 슬라임이랑 이것도 재밌었어요. 전부 다 재밌었어요.
아, 다 재밌었나요?
네.
울주.